안녕하세요. 웹데이터 수집의 기술 동영상 강의입니다. 저는 이 책을 번역한 번역자 Kyeongrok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 다시 사 장 구글 앱스 스크립트 트리거를 이용해서 정기적으로 데이터 수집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거라는 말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래도 들어보신 적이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트리거란 어떤 거냐면 총의 방아쇠를 트리거라고 합니다. 사전에 트리거라고 검색을 해보면 방아쇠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총을 쏠 때 방아쇠를 당겨야지 총이 나가듯이 어떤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시점, 실행되는 시점 프로그램을 작동시키는 것, 시점에 프로그램을 작동시키는 거를 트리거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뭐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을 할 때 더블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기능 실행을 할 때 버튼을 눌러서 실행을 하는 경우가 많죠. 만약에 뭐 이런 텍스트 에디터에서도 파일 열기를 할 때 이렇게 이런 버튼들이 다 트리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사람이 직접 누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정기적으로 한 달에 걸쳐서 뭐 하루에 열 번씩, 하루에 열두 번, 아, 뭐 두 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그 시간에 딱 맞춰서 사람이 기다렸다가 버튼을 누르는 걸 하기가 굉장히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정확히 맞추기도 힘들 수도 있고 내가 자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사람이 하기에는 한 달 동안 하기에는 힘든 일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을 정기적으로 실행을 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걸, 어, 트리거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수집을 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한번, 음, 구글 앱스 스크립트를 정기적으로 실행을 해서 데이터 수집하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먼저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 네, 여기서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이동. 그 다음에 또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새 스프레드시트 만들기. 음, 제목을 한번 뭐 굳이 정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제 피알 뭘로 할까요? 음, 트리거. 트리거를 연습을 한다. 아니면 뭐 한글로 써도 됩니다. 트리거 이렇게. 네.
그래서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구에서 스크립트 편집기를 들어가셔가지고 프로그램을 작성해 볼 건데요. 우리 소스 코드에 있는 소스 코드를 작성을 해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쓰는 건 이 메모장 같은 프로그램입니다. 이거 이해를 돕기 위해 메모장으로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연결 프로그램 메모장. 네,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있는 구십사 쪽에 있는 이 코드를 복사를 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프로그램을 돌리기 전에 여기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지금은 엑스엑스엑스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네, 여기 엑스엑스 들어가는 부분에 D하고 슬래시하고 나오는 이 부분, 이 부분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 부분을 복사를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만 edit까지 돼 있네요. 이걸 이렇게 복사해도 됩니다. 그래서 소스 코드에다가 여기 single quote apostrophe 사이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을 컨트롤 S를 누르면 이렇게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창이 뜹니다. 근데 실행을 하려면 저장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일단 닫고 실행하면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실행 버튼 있죠? 실행을 누릅니다. 네, 그러면 저장하시겠습니까? 하면 저장. 트리거 연습, 연습, 트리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확인. 네, 그럼 이렇게 저장이 됐고요. 어, 이건 어떤 코드냐면은 여기 시트 원, 시트 원의 실행 시간이라고 이렇게 출력하는 코드인데요. 음, 지금은 이게 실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실행은 됐는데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 시트명이 시트 원으로 돼 있는데 얘를 바꿔야 됩니다. 이, 이 이름, 아, 얘를 바꾸지 말고 소스 코드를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시트 일 대신에 시트 일 이렇게 저장하고 컨트롤 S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실행을 눌러볼까요? 네, 그러면 여기 인증이 필요하다고 나오는데요. 처음 만드는 코드니까 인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권한 검토를 누르고 네, 여기 계정 선택해가지고 이쪽에 고급 있습니다. 고급을 눌러서 연습 트리거로 이동, 계속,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허용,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네, 그러면 이렇게 허용이 되고 실행이 이렇게 됐습니다. 실행 시간, 현재 시간인데요. 어, 팔월 오일 어, 여덟 시 사 분 사십오 초 이렇게 나오네요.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얘를 정기적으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보시면 수정이 있습니다. 수정에서 현재 프로젝트의 트리거, 얘를 누릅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트리거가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여 트리거를 추가해 주세요. 이 메뉴가 있죠. 한번 눌러볼까요? 클릭. 그럼 여기에 이렇게 my function이라고 되어 있죠. 이쪽에 있는 이 my function이라는 애를 실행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시간 기반, 그리고 어, 뭐 분으로 해볼까요? 분. 그 다음에 여기 몇 분마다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오 분마다 할지 십 분마다 할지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매분으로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림? 아, 이거는 이렇게 실행을 할 때 실행 실패를 하면은 이메일로 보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일단은 이렇게만 해보겠습니다. 매분 저장. 그러면 이 트리거가 자기가 자동으로 돌면서 여기에 있는 데이터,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시간을 바꿔줍니다.
아직은 얘가 실행되기 전이라서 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 분을 기다렸다가 한번 여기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어, 일 분 동안 그냥 켜놓으면 너무 밋밋할 것 같네요. 일단 요걸 한번 닫아보고 다시 한번 열어볼까요? 피알 언더바 트리거. 네, 예, 예, 여기 시간이 지금 여기 바뀐 겁니다. 아까 여덟 시 오 분이었는데 여덟 시 칠 분으로 이렇게 바뀌었네요. 그럼 이 기능을 이용해서 다른 소스 코드도 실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 다른 코드도 실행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도구, 스크립트 편집기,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 했던 이 소스 코드를 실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어, 데이터를 가지고 와가지고 출력하는 그런 소스 코드인데요. 여기 복사해서 붙여넣고 그 다음에 이름이 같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콜 삼성 타이틀. 그래서 여기 다음 파이낸스에서 공공오구삼공이라는 종목 코드에 있는 요 데이터를 트리거로 지정을 해서 어, 매번 업데이트를 칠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수정을 해줘야 될 부분이 여기 이렇게 에스에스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있죠? 얘를 이렇게 카피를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일 행 일 열, 그 다음에 일 행 이 열에다 데이터를 출력을 하는 건데요. 근데 이거를 어, 매번 실행할 때마다 하나씩 증가시키게 하는 코드를 넣어가지고 출력을 하게끔 해놓으면 내가 시간 실행될 때마다 한 줄씩 계속 쌓이고 이게 뭐 한 달치 정도까지 쌓일 수도 있겠죠. 몇, 뭐 그 이상 쌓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네, 요렇게 정기적으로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바꾸는 부분은 지금 짜기에는 다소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실행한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얘를 저장을 해가지고 트리거를 또 설정을 해볼까요? 상단에 수정, 그 다음에 현재 프로젝트의 트리거.
그럼 이제 트리거가 이렇게 하나가 있죠. my function이라는 애를 어, 분에 한 번씩 이렇게 호출을 하는 건데요. 여기서 새 트리거 추가해서 function을 아까 바꾼 거 call 삼성 타이틀 이 function을 함수를 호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뭐 매시간 출력되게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아, 근데 이거를 만들기 전에 여기가 지금 일 행 일 열이면 위에 거랑 겹치거든요. 그래서 이 행, 이 행 일 열, 이 행 이 열 이렇게 컨트롤 S 저장 한 다음에 트리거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수정, 현재 프로젝트의 트리거, 그리고 실행할 function을 call 삼성 타이틀, 그 다음에 예, 시간 기반 예, 매시간 실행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아, 네, 인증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또 권한 검토해서 실행, 네, 계정 선택하고 그 다음에 고급에서 연습 트리거로 이동, 계속. 네, 그럼 이렇게 트리거 설정이 완료가 됐죠. 수정해서 현재 프로젝트의 트리거 보면은 네, 요걸로 이렇게 바뀌어 있네요. 네, 그럼 여기 이제 매 시간 이쪽 여기 하단에 실행되는 시점에서 다음에 있는 특정 부분에 어, 있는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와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연습 트리거 코드에 음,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어, 다른 요소, 그러니까 다른 부분을 추출을 해서 출력을 해놓으면 그 부분을 어, 정기적으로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트리거가 데이터를 수집해서 이쪽 시트에다가 출력을 해주는 어, 그런 기능들을 만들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